이천이십사 년 첫 주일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혹시 처음 방문하신 분이 계시다면 새가족팀의 안내를 받아서 꼭 친교하고 돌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새해를 맞아 특별히 떡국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식사하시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교회 큐티 교재가 큐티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첫 큐티인 교재 일, 이월 합본은 무료로 드리며 삼월 이후에도 계속 구독하고 싶은 분은 신청 봉투를 헌금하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십 개월분 구독료는 사십 불, 큰 글씨는 사십오 불입니다. 지난주 큐티인 교재를 받지 못한 분은 로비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신청한 분들에 한해서만 다음 주일에 개인별로 교재를 전달해 드립니다. 또 맥체인 성경 읽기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로비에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예산위원회 모임이 오늘 삼 부 예배 후 오후 두 시에 초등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가 비전성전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. 일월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, 토요일 일곱 시, 주일 두 시 재직 수련회가 있습니다. 사랑방 목자, 목녀, 사역부서 팀원 모든 재직분들은 참여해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안수집사와 권사 선출을 위한 선거가 이월 사일 그리고 이월 십일일 날 진행됩니다. 이번에는 안수집사님들 일곱 분, 또 권사님들 일곱 분을 선출하게 되는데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새해 첫 늘푸른 마을 모임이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. 마치고 윷놀이와 민속놀이로 즐거운 친교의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새해에는 일 부에서 삼 부 예배 후 떡으로 간식 친교가 있습니다. 생신이나 결혼 기념일을 맞아 일 년에 한 번 정도의 친교 비용을 섬기기 원하시는 분들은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 교역자 당회 일동이 가장 귀한 삶이라는 제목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